8번부터 보겠습니다. X제곱 플러스 y제곱은 10 위에 있는 3,1에서의 접선과 마이너스 1,에서의 접선이 라고 했어요. 그림 좀 볼까요? 3,1 요쯤이죠. 3,1에서의 접선과 마이너스 1,3, 마이너스 1,3에서의 접선이에요. 뭔 생각이 들어요? 여기 기울기가 3분의 1이고 여기 기울기가 뭐야? 마이너스 3이잖아. 무슨 관계? 이것도 수직이니까 이것도 뭐? 정사각형이죠. 그래서 반지름 루트 10의 제곱 10입니다. 그쵸? 이렇게 봐주면 돼요. 342번 x제곱 플러스 y제곱은 1 와 x 플러스 2의 제곱, 그냥 그림부터 그리면서 해줘. X제곱 플러스 y제곱은 1과 x 플러스 2의 제곱 여기에서 이렇게 x 플러스 2의 제곱 더하기 y제곱은 1이라는 원이 있는데 5에 접하면서 얘한테 접하면서 넓이 2등분한데 뭔 말이에요?
원통면.
중심, 원은 중심 지나면 넓이 2등분 됐어요. 맞아요? 여기 지나면서 여기 접하면 되죠. 여기까지 받아들일 수 있어요? 질문 있어요? 여기까지? 자, 그러면은 여기가 2잖아? 여기 반지름 1이죠? 그럼 여기 몇 도야? 30도죠. 그래서 기울기는 탄젠트 30도, 루트 3분의 1에 x 플러스 2. 근데 여기 아래쪽도 있겠지? 걔도 똑같이 생겼겠죠? 기울기만 반대겠죠? 질문 있어요? 이렇게 하면 됩니다. 질문. 물론 이건 탄젠트 세타가 기울기라는 것을 알고 적극적으로 활용했을 때의 풀이고요. 보통은 y는 m의 x 플러스 2 더하기 0부터 0,0까지 거리가 1이다. 이거 이용해서 풀어줘도 괜찮습니다. 이게 조금 더 대중화된 풀이라는 거죠. 대중화된 것과 아닌 것. 343번. 이건 좀 까다롭다고 느낄 수 있는데 가장 대표적인 풀이로 소개해보죠. 0,2랑 여기 누군지 몰라요. 접선의 방정식, 여기 3,2에서 접선의 방정식을 찾는 거잖아요. 맞죠? 그럼 어떻게 찾냐면 이렇게 찾아요. Y는 m의 x-3 더하기 2, 즉 3,2를 지나는 직선이 원에 접한다. 즉 0,0까지 거리가 2다. 이렇게 풉니다. 전개해보면 mx-y 마이너스 3m 플러스 2는 0부터 0,0까지 거리가 2인 거라서 루트 m제곱 더하기 1분의 절대값 0, 0 대입하면 마이너스 3m 더하기 2가 2다. 얘를 풀어주면 돼요. 넘겨서 제곱해주면요. 9m제곱 마이너스 12m 더하기 4는 4m제곱 더하기 4라서 4, 4 지우면 5m제곱 마이너스 12m은 0이기에 m은 0 또는 5분의 12가 됩니다. 즉 접선의 방정식은 y는 m이 0일 때 2, y는 5분의 12x 여기다 대입하는 거니까 마이너스 36 더하기 2 그러면 마이너스 5분의 26 이렇게 되겠네요. 1번이죠. A와 BP 사이의 거리 A 0,2부터 이 직선 12x 마이너스 5y 마이너스 26은 0까지 거리는 13분의 얼마냐? 0이 대입하면 36이 되겠고요. 3번 삼각형, 요 삼각형의 넓이잖아요. 그쵸? 여기가 밑변이고 여기를 높이로 삼자는 거지. 그치? 맞아요? 그럼 여기 요 점을 찾아야지 접선의 길이를 구할 수 있죠. 맞아요? 아니라고? 어떻게 알아? 그럼 어떻게 구해? 얘 길이랑 얘랑 똑같죠. 그래서 3인 겁니다. 여기 길이는 어차피 3이에요. 그건 눈으로도 구할 수 있죠. 그렇죠? 이렇게 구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접선의 길이가 같다라는 걸 이용해서 접선 길이 같다라는 걸 이용해서 3이라는 걸 손쉽게 구하고 높이 13분의 36 곱하기 2분의 1 하면 13분의 54가 되겠죠. 질문 있어요? 346번.
그림이 이렇게 그려져 있어요. 마이너스 5,2에 중심이 있고요. 0,0에 중심이 있고요. 반지름이 1인 것과 반지름이 R인 놈이 있는데 여기 이렇게 접선을 그렸대요. 여기 접점, 접점 이렇게 있는 거잖아요. 그쵸? 어떻게 하냐면 여기에 평행한 애를 이렇게 그어요. 그럼 여기 반지름이 R 더하기 1이고요. 여기 길이가 R에다가 1 더한 것은 R 더하기 1. 그리고 이 접선의 길이가 여기랑 여기랑 똑같은데 그래서 루트 13이라고 했고요. 여기 길이는 루트 29죠. 그렇기 때문에 R 더하기 1은 4가 됩니다. 그래서 R은 3 이런 식으로 구할 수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직각삼각형 가져와서 그 직각삼각형 이용해서 문제 풀어주는 거고요. 그림을 좀 잘 따라가야 돼요. 그림을 좀 잘 따라가야 됩니다. 347번. 지난 시간에 간단하게 설명했으니까 조금 뭐 다르게 설명해 볼까요? 여기 중심이 마이너스 1, 마이너스 2고 반지름이 2네요. 그리고 여기 중심이 4, 마이너스 5고 반지름이 3이냅니다. 근데 봐봐. 여기 지금 애초에 그림을 좀 깔끔하게 그려줬는데 여기서 가로선 그리면 마이너스 저기 뭐야 1, 마이너스 2죠. 여기서 가로선 그리면 1, 마이너스 5입니다. 그래서 여기 얘네들 간의 거리 얼마예요? 그냥 깔끔하게 3이에요. 여기 길이는 3입니다. CD 길이는 그냥 3이에요. 여기가 C, 여기가 D죠. 이건 눈으로 확인할 수 있습니다. 포인트가 되는 건 여기 길이고요. 여기 길이. 여기 접선과 여기 접선에 대해서 여기 2라고 했고 여기 3이라 했죠. 그랬을 때 여기 길이가 마이너스 1, 마이너스 2부터 4, 마이너스 5까지라서 루트 34가 되고, 근데 그것을 근데 복잡해 보이는데 여기랑 평행하게 선을 그리면 여기 길이가 1이고 여기가 루트 34라서 여기 길이 얘랑 얘랑 똑같은데 여기 길이가 루트 33이 됩니다. 피타고라스 정리에 따라서 이렇게 되죠. 얘랑 얘 이렇게 두 개 그릴 수 있죠.
이어서 417번 보도록 해볼게요. 415번이에요. 미안해요. 415번. 3x-2y는 0에 x축 방향으로 k만큼 이동하면 3x-k-2y는 0, 즉 3x-2y-3k는 0이 됩니다. 자, 근데 문제에서 얘가 3x 플러스 y 마이너스 4는 0과 또는 x 더하기 2y 마이너스 3은 0과 이 세 개가 삼각형이 안 된대요. 삼각형이 안 되는 방법은 두 개 있습니다. 첫 번째, 뭐예요? 평행하거나, 뭐 두 개랑 평행하고 하나 평행 안 하거나 또 맞아요. 다 한 점에서 만나는 경우, 요 둘 중에 하나예요. 근데 얘가 안 돼. 얘가 안 된다고. 다시 삼각형이 안 되는 경우는 두 직선이 평행한 경우 또는 세 직선이 한 점에서 만나는 경우, 이렇게 된단 말이야. 세 직선이 한 점에서 만나는 경우 이건데, 요거 계산해 달라는, 그럼 이게 평행한 건 존재하지 않으니까 얘가 맞고요. 얘랑 얘의 교점도 구합니다. 교점 구하면 어떻게 돼요? 두 배에서 빼주면 1,1 이렇게 되나요? 얘를 지나야 한다는 거죠. 3-2-3k가 0이라서 k는 3분의 1 이렇게 되겠죠. 이해 가나요? 431번. Y는 x제곱 마이너스 3x 위에 한 점이 있대요. 걔를 y는 x 대칭했더니 얘도 곡선 위에 있다는 표현이에요. 이 표현입니다. Y는 x제곱 마이너스 3x 그래프가 이렇게 그려지는데 y는 x를 기준으로 어떤 두 점이 있어서 그 두 점이 y는 x에 대해서 대칭이라는 거예요. 길이가 같다는 거죠.
그럼 뭐 하면 되냐? 간단해요. A제곱 마이너스 3a를 대입한 게 a가 된다는 거죠. A는 a제곱 마이너스 3a의 제곱 마이너스 3의 a제곱 마이너스 3a. 전개하면 a 4제곱 마이너스 6a 세제곱 더하기 6a 제곱 더하기 8a가 0이 되는데, 일단 a로 인수분해 되고요. A랑 a-4로 인수분해 되고 a제곱 마이너스 2a 빼기 이렇게 됩니다. 근데 왜 근이 4개 나오지? 지금 내가 찾는 거 2개만 있어야 되는데 왜 그런가 했더니 여기 보면 y는 xy의 교점인 0,0과 4,4라는 애가 있어요. 얘네들은 y는 x 대칭했을 때 이미 곡선 위에 있으므로 이제 대칭인 것처럼 보인다는 거죠. 얘네 둘 제끼고요. 얘가 내가 찾는 애입니다. 그래서 내가 찾는 한 점은 근과 계수 관계 써야 돼요. 근과 계수 관계 쓰면 1 플러스 루트 3, 뭔가가 될 거예요. 아, 근데 이거 쓰기 귀찮죠? 쓰기 귀찮죠? 자, 그리고 다른 점은 당연히 1 마이너스 루트 3, 이거일 겁니다. 왜냐면 지금 이거의 두 근이라서 두 근을 쓰는 거라서 이렇게 되겠죠. 그래요? 그럼 당연하게도 얘를 y는 x 대칭 이동한 게 얘라서 당연하게도 여기 1 마이너스 루트 3이고요. 여기 1 플러스 루트 3이어야 돼요. 왜냐면 둘이 같아야 되거든. Y는 x 대칭이라며. Y는 x 대칭인 거면 x좌표랑 y좌표가 서로 반대인 거잖아. 그쵸? 그러니까 y는 x 대칭인 거면 얘를 y좌표로 얘를 x좌표로 이동한 거야. 지금 x좌표만 구하, x좌표는 근인데 그 근이 바로 y좌표까지 연결해준다는 거죠. 굳이 내가 1 플러스 루트 3을 여기다 대입하지 않아도 된다고. 안 해도 된다는 거죠. 네. 그래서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거리 구해주면 루트 2 루트 6 이게 답이 되겠네요. 2 루트 3, 2 루트 3이니까 1대1대 루트 2에 의해서 2 루트 6이 되겠죠. 432번 보면서 좀 쉬었다가 시험 보겠습니다. <clears throat> A란 게 1,5, B라는 게 A, 3, C라는 게 B, C에 대해서 OA와 OB가 수직이래요. 얘랑 수직인 애가 Y좌표가 3이야. 그럼 어디에요? 여기 있겠지.
이렇게 수직이어야 되잖아. 뭔 말이냐면 이게 수직인 거잖아요. B와 C는 X축에 대해서 대칭이래요. 그러니까 C는 X축 대칭 여기인 거죠. 이렇게 여기 이렇게 C가 있는 거죠. 길이가 같다. 자, B부터 구하죠. 이게 수직이라는 것은 여기 기울기가 5잖아요. 그쵸? 여기 기울기 얼마예요? 마이너스 5분의 1이죠. 그럼 여기가 3이면 여기 얼마야? 15죠? 그래서 A는 마이너스 15. 그럼 B는 이게 얘랑 얘는 같잖아요. 마이너스 15. C는 Y좌표만 다른 거잖아요. 마이너스 3. 이렇게 됩니다. 내가 원하는 것은 AC X절편이고요. 즉, 마이너스 15, 마이너스 3과 1,5를 지나는 직선의 X절편이라 Y는 16 증가하는 동안 8 증가하는 거라서 2분의 1에 x-1 더하기 5, 2분의 1 x 플러스 2분의 9. 그래서 마이너스 9,0 이렇게 됩니다. 뭐 마이너스 9가 답이겠죠. 그림 잘 봐주기 바랍니다. 기울기 이용해서 구해주는 거예요. 그쵸? 수직이라는 건. 그러니까 질문 있어요? <clears throat> 질문 없어요.